자, 조준 삼, 이, 일.
맞았어, 맞았어.
나 맞았어, 나 맞았어.
맞았어.
아이씨. 맞았어, 맞았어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맞았잖아.
안 맞았어.
돌아가야지.
안 맞았다니까.
맞았어. 아. 미치겠네. 아, 형준 맞았어.
나오라고.
왜 이렇게 잘 맞추냐? 왜 이렇게 잘 맞춰? 자, 그러면 정수영하고 형준형이 번지점프를 타는 걸로.
다리가 부러져.
오케이.
이길 수 있었는데.